In fact, 이거 먼저 하지 말고 그냥 순서로 가버릴까? 4번에 들어갈 건데 앞에서부터 볼게. 자, photosynthesis is considered by many to be the most important biological process on earth. 자, 광합성은 여겨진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뭘로? 가장 중요한 생물학적 과정으로서 지구상에서. Photosynthesis involves the highest energy processes of life. 그래서 광합성은 자, 뭘 포함하고 있냐? 자, 생명체의 가장 높은 에너지 처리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 It is the process. 자, 그것은 과정이다. Where by far. 이때 by far는 그냥 별거 없이 월등히 많은 이렇게 되거든. 월등히 많은 most of the energy in our ecosystem is captured. 자, 우리의 생태계 안에서 대부분의 에너지가 포착되는 과정이다. All other biological processes are exergonic. They lose the energy captured by photosynthesis. 그래서 모든 다른 생물학적인 과정들은 exergonic, <clears throat> 이게 에너지 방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에너지 방출성의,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나머지 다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광합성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야기하기 쉽게. 그래서 모든 다른 과정들은, 생물학적인 과정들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인데 그래서 그들은 에너지를 잃어버린다. 광합성에 의해서 포착한, 잡아놓은 에너지를 잃어버린다. 이런 과정이에요. 그리고 thus, 따라서 all other processes involve less energy than photosynthesis. 그러니까 모든 다른 과정들은 더 적은 에너지를 포함하고 있다. 뭐보다? 광합성보다. 왜? 잃어버렸으니까 일단. 일단 잃어버렸잖아. It is also the process where by far the most energy in our ecosystem is lost. 자, 그래서 그것은 또한 과정이다. 자, by far 마찬가지로 월등히 많은 더 그 대부분의 에너지, 우리의 생태계 대부분의 에너지가 소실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됩니다. 얘기 들어서 사실 나 드디어 나오네. 광합성 유기물은 dissipate, 소멸시킨다. 소멸시킨다는 게 던져버린다는 거지. 의도적으로 던져버린대. 뭐 많은 부분, 이 흡수한 빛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그냥 던져버린대. 소멸시킨대. 뭐 하기 위해서?
To prevent the build of reactive oxygen species, intermediate of photosynthesis that can damage the plant. 여기 드디어 나와. 자, 얘는 활성 산소종 이렇게 해석되잖아. 활성 산소종. 자, 이거는 광합성의 중간 생성물인데, 중간 생성물. 광합성의 중간 생성물인 활성산소종의 축적을 막기 위해서 흡수된 빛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소멸시킨다. 즉 의도적으로 던져버린다 하고서 꾸며주지. 자, 플랜트, 식물을 손상시킬 수도 있는. 자, at full sunlight. 자, 완전한 이 태양빛에서는 regulatory dissipation can involve more than 75% of absorbed light energy. 이게 그냥 조절용 산일이라고 하는데, 아, 어려워. 조절용 산일. 이게 조절을 하기 위해서 뭔가를 소멸시킨다는 거잖아. 일부러. 조절을 하기 위해서 소멸시키는 이 조절용 산일은, 자, 흡수된 빛 에너지의 75% 이상을 involves, 포함할 수 있다. 자, 결론적으로 typical agricultural crops store only about 1% of absorbed solar energy in the form of biomass. 전형적인 그냥 농작물 정도가 되겠지. 농작물 오직 약 1%, 그들이 흡수한 태양 에너지 1%만을 저장한다. 이건 바이오매스일 때 생물량이야. 생물량의 형태로 이렇게 저장한다. 이해가 가니? 나 별로 이해 안 가. 식물의 광합성. 그냥 광합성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잖아. 그 광합성. <laughs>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고 뭐 이런 광합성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만 좀 써주지. 뭐 중간 생성물 나오고 활성 산소종 나오고 <laughs> 짜증나 죽는 줄 알았네. 그리고 산일시킨다, 소멸시킨다. 말이 이상한 거.